안녕하십니까. 천근만금입니다. 반갑습니다. 모처럼 영상을 켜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다들 잘 지내시고 계시죠? 모두 좋은 그런 운이 와서 다들 행복한 가정, 행복한 생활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일을 할 때 마음가짐이 정말 중요하죠. 가볍게 쉽게 여기면 참 적응 못하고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단단히 마음 먹고 이걸 이겨내고 극복하는 그런 정신 자세를 가지셔야 정신 무장이 돼야 됩니다. 평택에 지금 고덕에 삼성 반도체 뭐 숙식 노가다 가면 다 돈이 되는 것 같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 네 시 반, 반이면 일어나서 하루 종일 뭐 쉴 데도 없는 데서 이 추운 겨울에 하루 종일 동동거리면서 시간을 보내야 내 손에 돈 뭐 십몇만 원 주어집니다. 그것도 많이 버는 사람들 얘기죠. 근데 여기는 특이한 구조죠. 저녁에 두 시간만 야근해도 하루 일당에 반대가리를 쳐주고 열 시까지 일하면 한 대가리라고 그러죠. 여기 용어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두 배의 일당을 주어줍니다. 전국에서 그래서 사람을 끌어 모입니다. 대부분 여섯 시 이후에 일해도 그냥 자기 시급이나 그런데 일 점 오 배를 쳐주는데 여기는 특이하게 그 사람을 모으기 위해서 이천십오 년 일 기부터 시작해서 지금 사 기째 이천이십이 년도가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도 처음으로 대한민국에서 이런 공수제도를 처음 도입한 것 같습니다. 그만큼 여기 조건이 까다로워요. 뭐 잠깐만 실수해도 퇴출당하고 일주일 퇴출, 또 영구 퇴출도 당해서 삼성전자 모든 관련 업체는 명단이 그 기록에 남아서 출입 제한을 시키는 아주 그냥 까다로운 그런 이, 현장 조건입니다. 안전벨트 안 했거나 안전모를 안 썼거나 각반을 안 했거나 사소한 것들 가지고 사람을 그렇게 경고장을 날립니다. 이러다가 조금만 위험한 행동을 해도 경고장을 보내고요.
아무튼 정신무장 단단히 하고 와야 살아남으실 수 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가, 가 돈 벌러 왔다가 추노한다고 그러죠. 그냥 도망갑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쉽진 않아요. 막상 정신무장이 되고 와서 보면 그렇게 힘든 일은 아닙니다. 근데 이런 환경을 겪어보지 않으신 분들은 참 고단하고 힘든 그런 하루하루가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동영상 관련된 거 여기서 지내는 사람들 어떻게 지내는지 보시면서 각오를 새롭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살아가는데 세상에 공짜라는 말이 없죠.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노력 없이 주어지는 대가는 전혀 없습니다. 그거를 천하막무료라고 그러더라고요. 천하막무료. 그게 옛날에 어떤 왕이 백성들에게 귀담이 되는 말들을 좀 찾아오라고 했더니만 열두 권의 책을 그 만들었고, 그걸 줄이라고 그러니까 여섯 권의 책, 그걸 또 줄이라고 그러니까 한 장에 말들을 적었는데, 백성들이 야, 그걸 어떻게 다 읽겠냐, 한글에 말로 정한 게 천하막무료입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지금까지 살아와 보니까 어디 가서 밥 한 끼 누구한테 대접받으면 결국 그게 다 신세죠. 공짜가 아닙니다. 예? 내가 열심히 일한 만큼 그에 대한 보너스가 나오는 거지 공짜는 없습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무한불성이라는 말이 요즘 새롭게 다가오더라고요. 땀 흘리지 않고는 성공할 수 없다. 땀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정말 내가 열심히 땀을 흘리면서 노력을 해야 기회도 주어지지, 그냥 대충대충 그냥 일을 그냥 시간만 때우거나 우습게 여겼다간 다른 기회도 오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있는 현 상황에서 열심히 땀을 흘려야 누군가 보고 또 다른 기회도 주고 누군가 또 좋은 소식도 이렇게 알려주게 됩니다. <coughs> 열심히, 아무튼 저부터도 많이 고쳐야 돼요. 제 생활, 세상 살아온 인생을 뒤돌아보면 참 후회스러운 부분도 많고, 야, 남은 나보다도 고생 안 했는데 어떻게 저렇게 깨닫고 저렇게 성공했을까. 음, 저는 그보다 더 많은 고생을 해보고도 아직까지도 왜 이 모양 이 꼴로 정신을 못 차렸을까, 이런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제 천성이 지금 게을러 터지고 그렇게 막, 근데 젊어서는 또 안 그랬었는데 이렇게 중년이 되니까 좀 이렇게 수동적으로 많이 변했더라고요. 여러분, 오늘은 그 무한불성, 지난번에 제가 여지하라는 말을 여러분들한테 했죠. 한번 찾아보세요. 무슨 말이라고 했는지. 음. 참 좋은 말이고 글이라 오늘 시간을 빌어서 이런 말씀 드리게 됐습니다. 지난 세월 후회해도 늦은 거고 소용없고 앞으로 제가 잘 살아가면 됩니다. 자꾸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 백 미터 운동 달리기 선수하고 내가 아무리 노력한다고 그래도 그 사람을 이기겠습니까? 나 자신과 비교를 하세요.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가 얼마나 달라져 있거나 조금이라도 변화를 주려고 노력하는지. 사람은 아무리 땀을 흘려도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다 열심히 살죠. 누군들 어디 가서 다 프로로 돈벌이 하는데 아무렇게나 하겠습니까? 근데 대부분 성공한 사람들이 하는 말 중에 팔십 퍼센트가 운이 따라야 된답니다. 운이. 기회가 왔을 때 운도 같이 따라줘야 된다는데, 아니 열심히 해야 기회가 오는 건데, 예, 열심히 안 하면 기회가 와도 그걸 모르고 잡을 수가 없습니다.
다 몸으로 사시는 여러분들, 우리는 몸이 재산이니까 항상 건강들 하시고 몸 관리들 하세요. 조금씩 틈, 짬들 내서 운동도 하시고. 재미없는 말 그만 길게 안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무한불성 천하막무료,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항상 인생에는 대가가 따르는 법입니다. 지금 편하고 쉽다고 나중에 어떤 대가가 올지는 모릅니다. 지금 땀 흘리고 열심히 살면 또 후에 어떤 대가가 올지 모르는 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래도 열심히들, 아유, 재미없는 말 그만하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